이 이차 방정식의 해가 모두 자연수일 때 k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건데요. 제곱이 이 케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제곱을 없애면 엑스 마이너스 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케이 이렇게 되고, 이항하면 x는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케이 이렇게 돼요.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자, 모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플러스가 되는 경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마이너스인 경우만 우리가 생각해주면 되는데요. 자, 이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어쨌든 자연수가 되려면 이 케이가 뭐가 돼야 돼요? 제곱수가 되어야 되잖아. 이 케이가. 이 이 케이가 제곱수가 되어야 되는데요. 이 이 케이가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 제곱수가 되려면 지수, 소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가 짝수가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 그럼 k는 어떤 모양이 되어야 되냐면 지금 이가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가 한 번 더 곱해져야 이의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이, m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그럼 k가 이엠이면 이거 대신에 이엠 대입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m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m이 또 지수가 뭐예요? 일이지. 그렇게 되면 제곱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k는 이엠이 아니라 이엠 제곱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요. m이 일일 때, m이 일이면 k 값이 얼마예요? 이가 되죠? k가 이면은 확인해야 돼요. k가 이면은 이 값이 얼마가 돼요?
사.
사가, 루트 사가 되니까 이가 되어서 오 마이너스 이는 삼, 자연수가 나오죠? 아까 왜 플러스를 안 했냐면 오에다가 삼, 오에다가 이 더하면 당연히 플러스가 나오죠. 자연수가 나와서 마이너스인 경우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m이 이가 되면요. k는 이가 되면은 m이 이, 이의 제곱은 사, 사, 이, 팔이죠.
십육.
팔인데 k가 팔이니까 루트 십육이 얼마예요? 사, 오 마이너스 사는 자연수가 되죠.
사요. 일.
m이 삼이 되면 k는 삼의 제곱은 구, 이, 네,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여기에 십팔을 대입하면 루트 삼십육은 육이잖아요. 오에서 육을 빼면 이제 이때부터는 자연수가 안 나옵니다. 자연수에는 이것 두 개인데 거기에 해당하는 k 값은 이와 팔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